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지난주에는 시장의 큰 이벤트들과 함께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크게 올라갔었는데요. 덕분에 다들 성과들이 많이 올라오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에도 좋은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고요. 그런 국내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를 정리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한 주의 마지막이었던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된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먼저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전날에 비해서 다시 이 점 오 원이 상승을 했었고요. 여전히 강달러 현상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하루라도 빨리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현재 환 노출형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그만큼 이득을 안겨주고 있다는 점도 항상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일단 주요 이티에프들의 성과에 대해서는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강한 상승세의 흐름을 이어갔었고요. 거기다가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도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했었는데 S&P500이 일 점 삼사 퍼센트 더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백도 일 점 칠삼 퍼센트가 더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 시장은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S&P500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요. 나스닥 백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미국 팡플러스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미국테크TOP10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마지막으로 글로벌 브랜드 탑텐 이티에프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정도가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이티에프를 살펴보면 그래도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역시나 좋은 흐름을 가져갔고요. 더불어서 금요일에 미국의 시장에서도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마이너스 이십구에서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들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이티에프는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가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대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갔었는데, 하지만 중국의 이차전지와 관련된 테마 이티에프들은 너무 급등을 하기도 했고 차이나 리스크도 있고 해서 그런지 최근에는 다시 하락세를 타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미국 시장에서는 그래도 자율주행 테마 이티에프는 하락을 했지만 글로벌 이차전지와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이티에프는 상승을 했었고요. 특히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가 최근에 힘을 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도 좋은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국내 이차전지를 대표하고 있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고요. 중국을 대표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글로벌 자율주행 테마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마지막으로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 역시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이티에프들인데요. 이 분야들도 주요 이티에프들은 모두 상승을 했었고요. 중국의 메타버스 이티에프만 크게 하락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미국장에서는 그래도 글로벌 클라우드 이티에프가 조금은 더 상승을 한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현재 주요 이티에프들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글로벌 메타버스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고요. 클라우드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사이버보안 이티에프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전체적인 흐름도 좋았지만 중간중간에 정말로 크게 급등한 테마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그린 테마도 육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고요. 글로벌 클린 에너지나 미국의 클린 에너지 이티에프도 크게 올라갔고, 그리고 많이 내려가 있었던 수소 테마 이티에프들 역시 구 퍼센트 정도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크게 잡혀있는 이티에프들을 살펴보자면 아리랑 희토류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고요. 아리랑 수소 테마 이티에프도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이티에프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들인데요. 여기서도 역시 중국 테마 이티에프들은 모두 하락을 했지만 나머지 주요 이티에프들은 그래도 좋은 흐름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미국장에서도 배당주 이티에프들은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갔던 모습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가 있는 테마의 이티에프를 살펴보자면 명품 테마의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내려가 있고요. 중국의 과창판 이티에프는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그리고 중국의 항생테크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난 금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시장의 주요 이티에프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난주에는 정말 큰 이벤트들이 지나가면서 다행히 시장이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이번 주 역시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 좋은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좋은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